가지고 형님 사촌이고 이촌이고 오촌이고 그런 거 나 잘 몰라.
내 동생이 지금 굽고 있는 게 뭐고? 가죽이가?
가지고.
가죽? 가죽.
그러면은 저기 아니 그 사진을 바로 찍어줘.
가죽을 지금 튀기고 있습니다.
이거는 민들레고.
형님 요거는 민들레고.
이거 민들레도 나 자꾸 보이고. 민들레 이거 맛있다.
민들레 튀김.
민들레.
여기가 지금 구분한 게 지금 오가피순 튀김이랑 가죽 튀김이랑 또 뭐고 두 가지가 두 가지네. 오가피 하고 가죽하고. 지금 동생이 지금 열심히 굽고 있는데 기름이 쫙 빼고.
아 그러면 손님들도 오시겠네 형님.
응. 잘 나보다 다 오신다.
아, 사촌들 다 오기라.
응.
그건 가죽이가?
응.
가죽. 이게 가죽이에요, 가죽.
아, 가지고.
어딘데 가죽?
근데 형님, 근데 어거지게 하지 말고 좀 맛있는 거 해주세요.
야.
이거 맛도 없는 거 이런 걸 구해가지고 사촌한테 민단 말이에요. 와, 형님,
이거는 돈 주고도 못 사 먹습니다, 이거.
형님 너무하는 거 아이가?
<laughs>